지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두 신이 나왔습니다. 이 신은요, 형제였는데요. 형의 이름이 뭐였죠?
프로메테우스.
프로메테우스의 이름의 뜻은 뭐예요?
생각, 깊이 생각, 미리 생각.
깊이 생각함. 맞아. 깊이 생각함, 미리 생각함. 이 형의 성격은 어떠했어요?
지혜롭다.
지혜를 전수해줬고 항상 깊이 생각해서 사려 깊은 행동을 하는 사람이었어요. 이런 사람은 실수가 적을까 많을까요? 네, 실수가 아무래도 적겠죠. 왜냐면 깊이 생각하니까 내가 이 말을 할까? 쟤한테 한번 때려버려 말여? 아니야. 이렇게 깊이 생각을 하다 보니 실수가 줄어들 거예요. 그런데 동생의 이름은 뭐였죠? 맞아요. 에피메테우스가 있었어요. 에피메테우스의 뜻은 뭐였죠?
충동과
이